동원 참치 선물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. 역대급 물량, 총 십삼 세트를 싹쓸이하는 짜릿한 경험을 함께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동원 참치 M18호 플러스 부직포백 세트 두 개, 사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온 가족에게 든든한 참치 선물 세트를 오만 구천육백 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혜택을 누리세요. 사 위입니다. 동원 참치 캔혼합 육십사 호 선물세트 다섯 개로 구성된 풍성한 참치 선물세트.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은 맛있는 참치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삼 위입니다. 동원 참치 O-12호 선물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참치와 쇼핑백 이 세트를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삼만 구천구백 원에 드립니다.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동원 튜나리챔 O-8호 통조림과 실용적인 부직포백의 특별한 만남. 사십육 퍼센트 파격 할인가로 오만 구천구백사십 원의 풍성한 참치 선물 세트를 만나보세요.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동원 참치 세트 O-24호 삼 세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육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십이만 칠천오백육십 원의 풍성한 참치 선물 세트를 준비하세요. 정가 이십삼만 육천칠백 원 상당의 프리미엄 참치를